안녕하세요. 구미원룸 황소장입니다. 이번에 제가 다녀온 곳은 구미시 사곡동입니다. 오늘 소개할 매물은 보시는 것처럼 사거리 교차로와 가깝고 사 차선 도로를 물고 있는 매물입니다. 대로변과 맞닿아 있다 보니 차량 진출입하기 매우 편리하기 때문에 임차인들에게 임차 수요가 높습니다. 큰 길가를 기준으로 반대쪽으로는 육백 세대의 아파트 단지가 있어서 어느 정도의 상권이 갖춰져 있다 보니 이용하기 매우 편리합니다. 사곡동은 상모동과 임은동에 바로 인접해 있으며 맞은편으로 약 삼백십만 평이나 되는 일 공단과 맞닿아 있어서 임차 수요가 매우 높은 동네입니다. 또한 박정희 대통령의 생가가 있는 상모동과 가깝고 구미시 민방위 교육장이 있는 동네이기도 합니다. 해당 매물에서 홈플러스와의 거리가 차량 오 분 거리이며 이마트와 롯데마트 또한 십 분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오늘 소개할 매물입니다. 허가 주차로만 열한 대다 보니 임차인들의 주차 편의성이 좋아 임차 수요가 높습니다. 오늘 매물은 공실이 없어 내부 영상을 보여드리지 못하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현재 리모델링 된 지 일 년이 채 되지 않아 매우 깨끗한 내부, 외부의 모습을 갖추고 있습니다. 넓은 주차 공간과 주변의 인프라가 그리고 대로변이라는 입지적 위치가 임차 수요를 높이는 데 한몫했다는 생각이 드네요. 다음은 건물 내부 모습입니다. 씨씨티비 네 개 채널 정상 작동 중이고요. 옆쪽으로는 자전거와 작은 짐들을 보관할 수 있는 창고함이 설치되어 있네요. 매물 설명입니다. 대지 면적 삼백오십칠 제곱미터, 백팔 평이고요. 건축물 연면적 오백팔십일 점 이육 제곱미터, 백칠십오 점 팔 평입니다. 사용 승인일은 이천육 년 십일월 이십구일이고 허가 주차 대수는 열한 대입니다. 다음은 월세 내역서입니다. 총 월세 사백육십칠만 원, 대출이자 이백십만 원, 월 순수입 이백오십칠만 원, 삼십오 점 사 퍼센트의 수익률을 가져갈 수 있으며 위 사항은 시간이 경과함에 따라 변동될 수 있습니다. 매매 내역서입니다. 매매 가격 십억 원, 융자 사억 이천만 원, 기보증금 사억 구천삼백만 원이고요. 인수가격은 팔천칠백만 원입니다. 세대 현황을 보면 총 가구수는 열다섯 가구이며 원룸 아홉, 미투 셋, 투룸 세 가구로 구성되어 있고 각 층별 상세 구성은 일 층은 주차장으로 이 층, 삼 층, 사 층 모두 동일하게 원룸 셋, 미투 하나, 투룸 한 가구씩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현재 구미는 이천이십삼 년도에 반도체 특화단지로 확정되었고 그로 인해서 여러 대기업들이 본격적으로 투자 발표를 하여 공장 증설 공사가 진행 중에 있습니다. 그에 따른 하청업체들도 많이 늘어나고 있는 상황이고요. 하청업체가 늘어나다 보니 근로자들도 많이 유입되고 있고 인구 유입이 늘어나면서 부동산의 가치도 상승하고 있어 지금이 투자의 적기라는 생각이 듭니다.
다음은 건물 옥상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옥상 바닥면 전부 방수칠 완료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오늘 보여드린 물건에 대해서 상세히 설명해 드렸는데요. 인수가 팔천칠백만 원으로 삼십오 점 사 퍼센트의 수익률, 매월 순수입만 이백오십칠만 원을 얻으실 수 있는 오늘의 매물 어떠신가요? 궁금한 사항 있으시다면 언제든 연락주세요. 본 물건 외에도 많은 물건을 확보하고 있으니 조건에 맞는 매물을 찾아드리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